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C 8시 뉴스입니다. 5.18 민주화운동 41주년이 열흘 남짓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지난해는 코로나19 여파로 취소됐던 전야제가 올해는 열립니다. 시민 참여 행사를 없애는 등 행사 규모는 축소됐지만 민주화운동으로 시련을 겪고 있는 미얀마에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등 의미는 더 크게 담아낼 예정입니다. 보도에 이준호 기자입니다.
올해 5.18 민중항쟁 기념행사의 주제는 5월 시대와 눈맞추다, 세대와 발맞추다입니다. 80년 5월 광주의 아픈 역사가 고스란히 재현되고 있는 미얀마에 희망의 메시지를 보내자는 의미가 담겼습니다. 2년 만에 다시 열리는 올해 5.18 전야제도 미얀마의 고통을 함께 나누고 위로하는 공연이 중심이 됩니다.
80년 광주하고 현재 이제 2021년 미얀마가 이제 연결이 되는 동시대적인 상황으로 이제 현재 극이 준비되고 있거든요. 미얀마 현지인들도 출연을 하게 되고요. 근데 그분들의 발언도 함께 실립니다.
코로나19의 영향으로 행사 규모는 축소됐습니다. 참석 인원은 100명 이하로 제한되고 2시간 반 동안 진행되는 행사 대부분이 시민들의 참여 없이 뮤지컬 등 5.18의 행사와 미래를 다룬 10여 개의 공연으로 채워집니다.
군중 행사들은 다 사전에 취소를 했습니다. 민주평화대행진과 5월 풍물굿은 사전에 취소하고 미얀마에 실질적으로 좀 보실 수 있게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한편 올해 5.18 41주년 기념행사는 광주뿐 아니라 전국 15개 시도에서 열립니다. 서울에서는 서대문 형무소 등 5곳에서 기념 전시회와 학술대회가, 대구와 경북에선 5.18 정신계승 문화제와 강연회 등이 열릴 예정입니다. 41년 전 민주화를 위해 투쟁한 광주의 이야기가 지역을 넘어 미얀마 등 전 세계로 울려 퍼질 준비를 마쳤습니다. KBC 이준호입니다.